네, 종목 분석 고려제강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제강 뭐하는 기업인지 볼까요? 네, 국내 와이어로프와 경강선, 특수 선재 제품의 생산 등을 주 영업 목적으로 설립된 기업입니다. 강연선과 와이어로프, PC 강선 등 이런 제품 등을 자동차 산업이라든가 광산, 선방어업, 기계업 등에 공급하는 기업이죠. 이 고압 지지 등에 사용되는 이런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나 선박, 엘리베이터용, 통신 이런 관련된 로프를 주로 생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고려제강 무상증자 결정을 했습니다. 보통주 한 주당 0.15주 정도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을 했죠. 자, 신주 배정 기준일은 2021년 1월 1일 기준입니다. 신주 배정 기준일은 말 그대로 이 주식을 받을 수 있는 확정된 날을 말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1월 1일까지는 이 주식을 보유해야 된다. 그렇다면 올해 폐장일이 12월 31일이니까 29일까지는 매수를 해야 되겠죠. 자, 이 관련된 모멘텀이 좀 일어난 모습이었고, 자, 실적은 올해 세계 경제가 좀 안 좋았죠. 또 철강재 공급 과잉 이런 부분들 때문에 상반기에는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철강 업황 회복이 되면서 고려제강도 좀 이슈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가 수준도 추후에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만 또 우상향하는 패턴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종목 분석을 좀 해드리는 겁니다. 자, 실적 볼까요? 올해 2020년 올해 매출액은 1조 3,600억, 영업이익 26억, 순이익은 104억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2020년 실적은 3분기 누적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2분기 때 큰 폭의 적자를 기록을 해서 3분기 실적을 4분기 그대로 적용한 실적 전망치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물론 시장 컨센서스 증권사 리서치에서는 이 종목에 대한 리포트는 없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드린 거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현 주가 수준 볼까요? 네, 고려제강이 지금 바닥권에서 좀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천천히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패턴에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세세하게 분석을 해보는 거죠. 네, 현 주가 수준이 PBR 0.23배 수준입니다. 3년 평균 PBR 0.37배를 적용받았는데, 그렇다면 25,500원대의 valuation 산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자산가치 종목들은 PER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PBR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죠. 최근에 또 업황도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코로나 이후에 또 실적에 대한 개선 기대감이 좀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염두에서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종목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네, 최근에 수급 동향 보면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죠. 뭐 외국인 기관은 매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은 뭐 PBR보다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좀 가시화되지 않으면 매수하지 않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똑똑한 개인들은 네, 매수를 좀 꾸준하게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뭐 인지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렇다면 고려제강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네, 지금 5일 이평선을 타고 좀 서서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틀 동안 양호한 조정 패턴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는 부분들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시적으로 18,000원대 목표가를 설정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손절가는 15,000원 하이시에 네, 손절로 대응하신다면 최근의 흐름과 또 이 추세, 기술적인 추세를 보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는 거 네, 참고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분석한 사람은 네, 이 책을 쓴 저자고 제가 VIP 회원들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수익 동참 프로젝트 VIP 무료 체험방을 오픈하고 있습니다. 11월 누적 수익률 95.1%를 기록을 했고 12월 달에도 네, 29%대 누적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순항 중에 있습니다. 이 부분 좀 참고하시고 이 영상의 이 제목 설명란에 채팅방, 공개 채팅방이 있으니까 그 사이트로 들어오셔서 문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진정한 투자 전문가의 투자 전략을 경험해 보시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